주말 등장. 개강한 지도 한 달이나 지났고 살랑살랑 봄바람도 불고 벚꽃까지 폈겠다. 이제 연애만 하면 된단 말이야. 이미 나를 설레게 하는 누군가가 있을지도 모르는데 왜 주변에선 CC를 이렇게까지 말리는 걸까? 대학생이라면 무조건 캠퍼스에 머물러야 하는 시간이 길고 이때 계속 함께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장점이잖아. 근데 이게 헤어져도 그렇다는 게 제일 문제야. CC라고 신나서 같은 동아리하고 같은 수업 듣고 친구들끼리 무리지어서 술 먹고 놀고 다 했는데 둘이 쫑난다? 애인만 잃는 게 아니라 저걸 다 잃게 되는 거지. 사실 이건 누구나 알고 있는 보편적인 단점이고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어. 내가 얘랑 사귀었다가 헤어지는 것까진 좋아. 근데 얘 하나 만났다고 최소 4년 동안 아무도 안 만날 순 없는 거잖아. 만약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다고 해도 건너 건너 내가 처음 CC할 때 어땠는지, 얼마나 알콩달콩했는지, 누가 잘못했고 왜 헤어지게 된 건지 상대가 어디서 다 건너 들을 수밖에 없어. 심지어 대학교 첫 CC면 처음으로 제대로 하는 연애일 텐데 그때 미숙하고 찌질한 모습이 각인처럼 남아버리는 거지. 심지어 생각보다 많은 사람에게 누구 전 애인이라는 인식으로만 남게 돼. 근데 여기서 전 애인이랑 좀 안 좋게 끝났다? 그럼 내 미래 애인은 물론 주변 인간관계까지 파탄나는 거야. 그래도 이건 헤어졌을 때 이야기 아니냐고? 안 헤어지면 되는 거 아니냐고? 내 주변에 그렇게 말하던 애들 다 헤어지고 남자애는 군대